헌법 제20조 모든 국민에게 종교의 자유를 보장합니다. 개인이 특정 종교를 설립하거나 활동하는 것 자체는 불법이 아닙니다. 종교의 자유가 사회적 질서나 타인의 권리를 침해할 경우 법적 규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특정 목사나 종교 지도자가 개인적 이익을 위해 부당한 행위를 한다면 법적 근거로 처벌이 가능합니다. 사기죄 형법 제4조 사람을 속이거나 기망하여 재산상의 이익을 취한 경우 사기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. 예, 하나님이 나를 통해 기적을 일으킨다며 헌금이나 후원을 강요하거나 부당하게 금품을 요구한 경우 강요죄 형법 제348조 신도들에게 물리적 위협, 협박 등을 통해 헌금, 재산, 노동 등을 강요할 경우 강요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공갈죄 형법 제3조 신도들의 종교적 두려움, 하나님이 벌을 내린다 조장하며 금품이나 재산을 강제로 갈취한 경우 업무상 배임 및 배임 형법 제4조 종교단체 재정적 자산을 개인적으로 유용하거나 단체 이익에 반하는 행위를 할 경우 해당될 수 있습니다. 아동학대 및 성범죄 관련 법률 신도들에게 종교적 권위를 이용해 성적 착취를 하거나 아동학대 행위가 있었다면 아동학대처벌법, 성폭력처벌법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집단적 폭력 및 신체적 피해 특정 신도들에게 폭력적인 행위를 강요하거나 집단적 세뇌를 통해 신체적, 정신적 피해를 가한 경우도 법적으로 문제될 수 있습니다. 반사회적 집단활동 종교활동이 반사회적, 비윤리적이거나 공공의 안녕을 위협하는 경우에는 형법 특정 집단을 규제하는 법률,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. 모든 교단을 합치면 한국에서 매년 수만 명의 목사가 배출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. 경쟁이 아주 치열하죠. 다른 어떤 직종보다 많다는 겁니다.